갑작스럽게 조윤선 장관이 성형한 것 아니냐는 뉴스가 퍼져 화제입니다. 과거 사진과 많이 다른 것 아니냐는 의혹인데요. 조윤선의 과거 사진과 현재 사진을 비교하면서 어디를 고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 고친 곳은 보이는 것이 없고 그냥 피부가 조금 좋아지거나 화장법이 달라졌다 말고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이것 또한 좌파들이 민주당이 퍼뜨린 의혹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조윤선 장관이 벌써 만으로 57세나 되는데 이러한 미모를 계속 유지하는 것에 대해 좌파들의 질투가 폭발한 겁니다. 사실 감옥에 갔을 때 외모는 당연히 안 좋아졌겠죠. 얼마나 고생을 했으면 그랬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과 함께 억울하게 감옥을 가서 엄청난 마음고생을 했다 합니다. 조윤선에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 싫어하는 마음이 생기진 않았느냐 물어보자 박근혜 대통령을 보고 힘든 상황에서도 멘토가 되어주었기 때문에 많은 국정 경험을 쌓을 수 있었고 작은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담대함, 진심에 대한 믿음, 언행을 무겁게 하는 박근혜 대통령을 존경하고 닮고 싶다면서 충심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조윤선은 아직 법적 다툼이 끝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1심에서는 징역, 2심에서는 징역 2년을 실형을 선고받고 대법원에서 직권남용죄에 관한 법리 오해와 심리 미진을 이유로 사건을 파기환송한 상태로 가장 최근도 법원에서 출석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도 명예회복을 하고 있는 지금 끝까지 충심을 지킨 조윤선도 무려 140만 회가 넘는 조회수의 응원 영상이 퍼지고 있고 명예회복을 바라는 수많은 사람들이 생기면서 앞으로 조윤선, 우병우, 김기춘, 김관진 등 친박 세력의 활약을 기대하는 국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